역설의 신앙 시리즈 첫 번째 시간, 멈춤의 아름다움. 뭐라고요? 멈춤의 아름다움이란 제목으로 한 말씀을 증거토록 하겠습니다. 멈춤은 어, 좀 두려운 것 아니에요? 멈춤은 뭔가 손해보는 것 같지 않아요? 이천이십 년을 살아가는 오늘 우리 이 시대의 화두는 단연 멈춤일 것 같아요. 모든 것이 멈춰버렸어요. 마치 어, 애니메이션에 등장하는 악당이 모든 사람들과 도시를 하나씩 하나씩 멈추어버리게 만드는 것처럼 점점점 모든 것들이 멈추어 우리 삶 깊은 곳까지 옥죄어오고 포위하고 있다는 거예요. 모든 산업과 경영, 수출, 무역, 하다못해 소상공인들의 장사와 창업까지도 모든 경제가 마치 얼어버린 듯 멈춰버렸고, 학교, 학원 등 교육 시스템이 멈춰버렸고, 해외여행, 레저, 문화, 공연, 예술의 모든 이런 작업들이 멈추어 버렸어요. 게다가 오늘 우리처럼 예배와 신앙 활동들, 예전에 너무나도 당연하게 여겼던 반복되던 신앙의 그 모든 활동들이 점점점 굳어지고 멈춰가고 있는 초유의 사태를 우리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죽음과 같은 고통의 시대, 멈춤의 고통의 시대, 전방위적으로 모든 것이 서서히 멈춰가며 그 멈춤이라는 공포의 어두운 그림자가 우리를 포위해 올 때, 치열한 경쟁을 살아가는 이 시대는 마치 우리들에게 있어서 멈춤이란 단어는 곧 도태로, 죽음으로 인식되고 있는 이 빨리 달려가는 시대 가운데 이 멈춤의 신앙적 의미는 무엇일까? 세상에서 불신자들은 멈춤을 죽음처럼 두려워하고 멈춤을 죽음처럼 꺼려하지만, 우리 신앙인들은 이 멈춤을 어떻게 정의 내리고 어떻게 이해해야 할 것인가? 역설적 신앙관에 합당한 정말 은혜로운 성도들의 삶, 슬기로운 성도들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오늘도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멈춤은, 물론 멈춤은 두렵고 짜증나고 불편한 거예요. 하지만 멈춤은 우리에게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또 다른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통로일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늦어지는 결혼, 닫힌 진로와 입사의 문, 또 입시의 실패로, 또 경제적 난관으로 내 친구들은, 내 주변 사람들은 막 다 달려가고 있는데 내 인생만 뭔가 멈춰진 것처럼 답답하고 불안해하는, 걱정하는 인생들이 이곳에 많을 줄 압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 멈춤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 멈춤이 하나님의 계획이라면, 그 멈춤이 하나님의 명령이라면 그것은 보장된 축복이며 더 큰 은혜를 예약한 시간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성경의 본문을 보면요, 이삭은 아브라함 아버지 때 만났던 큰 기근, 흉년의 버금가는 엄청난 위기를 맞이하게 되고, 가나안 땅에서 먹고 살 수 없기에 그는 나일강의 범람으로 그 시대 가장 큰 경제 대국인 나일강의 비옥한 옥토로 빨리 달려가야, 빨리 가족들과 내 권속들을 이끌고 가야 살 수 있을 것 같아 그 발걸음을 재촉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 애굽으로 향하고 있는 그의 발걸음을 하나님께서는 그랄 땅에서 멈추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이에요. 이 시대의 관점으로 보면, 이 시대적 상황으로 보면, 여러분, 이 가나안과 그랄은 어떤 지형적 차이도 없고요, 지형적 분리도 없는 그냥 이 땅 저 땅 똑같은 땅이에요. 근데 이 땅을 떠나 피신하여 어디로 가야 사는 거예요? 애굽을 가야 사는, 아니 애굽을 가야 살 것 같은 우리의 인생의 촉박한 스케줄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이상하게 말도 되지 않는 곳에 내 발걸음을 멈춰 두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이 그래요. 마치 여러분 지금 당장이라도 달려가 붙잡아야 살 것 같은 여러분의 애굽이 있었을 줄 알아요. 이 애굽 놓쳐버리면, 이 애굽으로 달려간 이 발걸음 멈춰버리면 난 영영이 도태되고 이 사회에서 완전히 루저가 될 것 같은 두려움 속에 휩싸여 그냥 끊임없이 쫓고 있는 애굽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애굽을 향한 그 발걸음, 그 열심의 발걸음, 뭐 그 촉박한 발걸음, 그 성실의 발걸음, 이거 나쁜 개념이 아니에요. 그 시대로 봐선 당연한 발걸음이에요. 하지만 그 발걸음, 이래야 잘 살 것 같고, 이래야 회복될 것 같고, 이래야 살 것 같고, 이래야 내 자녀들 잘 될 것 같아서 열심히 따라간 여러분의 교육이 안 그렇습니까? 자녀 교육이 다 그렇죠. 여기 가야, 이렇게 따라가야 살 것 같은데, 그 애굽처럼 세상의 그 가치관을 따라 학원 보내고 이것도 시키고 저 과외도 시키고 이거 또 이런 정보 있으면 또 이리로 확 몰려가고 뭐든지 해야 미치듯이 달려왔잖아요. 근데 어떤 때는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오히려 멈춰버릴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럴 때 황당하거든요.
내가 경제적으로 이렇게 가서 빨리 이것을 얻고 획득해야 내가 잘 살고 이 사회에서 이 경쟁 업체 가운데 도태되지 않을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딱 멈춰버리는 황당한 경험을 우리가 할 때도 있어요. 때로는 관계 속에서도 내가 이 사람 이 관계 잘 정치적으로 잘 다스리고 뭐 관리 잘 해가지고 이 사람들과 함께 있어야 오늘도 하나님께 이게 은혜고 축복이고 성공이고 영향력 같은데 하나님 말도 되지 않게 그 관계를 멈춰버릴 때가 있어요. 답답하죠. 오히려 하나님이 나를 미워하신 듯 보이고 하나님 내 삶을 오히려 망쳐버리는 것처럼 원망스럽고 두려울 때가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이 이삭에게 그랄 땅에서 멈추라 하셨을 때, 그 발걸음이 멈춘 그랄 땅에서 이삭은 백 배의 축복을 얻게 된 것입니다. 십이 절의 말씀을 볼까요? 자, 시작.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해 백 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아졌다 기록되고 있어요. 할렐루야. 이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멈추면 죽을 것 같아. 애굽으로 가야 잘 살 것 같아. 여기서 멈추는 건 무모해 보여. 애굽으로 빨리 지금 이 쟁걸음을 자지도 쉬지도 않고 달려가야 내가 인생 성공하고 복받을 것 같은데, 하나님은 마치 시대적 상황을 잘 모르신 걸 덜 문명화되신 분처럼, 정말 이 시대의 흐름을 잘 모르시는 분처럼 목사님을 통해 답답하게 오늘도 이 그랄 땅 같은 말도 안 되는 순종의 자리에 우리를 발걸음을 멈춰 세우실 때가 있어요. 영적인 자리에 멈춰 세우실 때가 있어요. 말씀으로 신앙 우리를 멈춰 세우실 때가 있어요. 그게 망할 길 같지만 그 하나님의 발걸음의 멈춤에 우리가 순종하여 멈추었을 때 망하는 것이 아니라 멈추었을 때 오늘도 그 해 다른 사람들은 다 망하고 오늘도 먹고 살 것이 없어서 다 죽어가는 그 기근의 흉년의 시대에 오히려 그 땅에서 백 배나 소득을 얻었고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더 많아져 여러분 이렇게 큰 부자가 된 축복을 누린 것이 언제? 멈춤의 때였다는 걸 기억하시길 바라요. 두 번째, 멈춤은, 멈춤은 안식이에요. 안식. 한마디로 멈춘다는 건 좀 쉬는 거예요. 사람은 끝끝내 달릴 수가 없습니다. 그죠? 끝까지 달려갈 수는 없어요. 장정이라도 곤비하여 넘어져요. 아무리 잘 나가는 우사인 볼트도 여러분 영원히 그렇게 끝까지 달릴 수 없어요. 멈춰야지 살아요. 쉬어야지 살아요. 그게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이고 섭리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늘 안식과 쉼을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요구하세요. 그래야 우리가 진정한 킵 고잉, 끊임없이 달려갈 수 있을 걸 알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 특별히 한국 사회는 이 멈춤에 대해서 굉장히 공포에 가까운 트라우마를 갖고 있어요. 난 어릴 때부터 어린이집에서 잘못 가르쳐서 그렇다고 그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를 늘상 으레 듣고 자라서 멈추면 지는 거야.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잠들 거야, 쉬면 끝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늘 그냥 끊임없이 그냥 달려갈 것만 요구받아온 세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요, 이상해, 은연중에 멈추는 건 쉬는 거지 죽는 게 아니거든. 근데 꼭 멈추는 걸 죽는 것처럼 무서워요. 여러분, 어찌 전진만이 승승장구만이 살 길이라 생각하십니까? 그러니 잠시라도 성장이 멈추면, 부흥이 멈추면, 뭐 회복이 멈추면, 승진이 멈추면, 인간관계나 재산의 증식이 멈추면 그걸 참을 수 없어요. 그럼 멈춰서 그건 죽은 것이 끝난 것이 아니라 쉬면 돼요. 그때를 통해서 마음껏 쉬고 안식하며 오늘도 그곳에서 공급된 에너지를 통해서 창조의 질서와 섭리처럼 그 멈춤 가운데 공급받은 에너지로 더 아름답고 크고 위대하고 존귀한 일을 할 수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어떤 때는요, 제가 늘 이렇게 표현해요. 제가 호랑이 등을 탄 것 같다고. 저는 막 어쩔 수 없이 이 바쁜 사역과 일정과 영향 이제 끌려가는 거야. 막 호랑이 등에 타서 내릴 수도 없는, 내리면 물러줄 것 같고 타고 있자니 너무 무섭고. 그때 이런 생각 듭니다. 그래, 내가 호랑이 등에 타 있는 자가 되면 안 된다. 호랑이가 돼야지. 달리는 호랑이는 멈춤과 전진을 결정할 수 있는 자지만 호랑이 등에 타 있는 자는 여러분 멈춤을 제어할 수 없다면 그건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 실은 가장 중요한 기기들은 여러분 자동차를 누가 순간 스피드가 뭐 속도가 얼마나 나가는가, 이게 자동차의 가장 큰 기능이고 가장 큰 능력일 것 같지만 실은 자동차가 가장 중요한 것은 언제 제어력, 언제 제동력, 언제 잘 멈출 수 있는가, 이게 핵심 기술이에요. 왜? 잘 달리지 못해도 갈 수는 있지만 멈추지 못한다면 죽는 거예요. 믿습니까? 우리 인생도 그래요. 여러분, 잘 달리는 것이 꼭 인생의 성패를 결정짓는 것이 아니라 때론 잘 멈출 수 있는 것, 그게 바로 우리 인생의 가장 강력한 무기인 줄 믿으시고 오늘도 호랑이가 돼야지 호랑이 등에 탄 자 되지 않기를 바라고요. 내 삶과 내 주변의 모든 것들이 멈춰지고 때론 내 계획과 내가 세운 모든 스케줄과 일상이 다 멈춰지고 있는 답답한 현실 속에서도 진정한 안식인 예배만큼은 멈추지 않는 교회와 성도들 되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대가를 지불하고도 예배만큼은 쉬지 않는, 여러분 진정한 쉼인 예배만큼은 쉬지 않는, 예배만큼은 멈추지 않는 우리 인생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기로부터 공급받는 이 은혜를 가지고 승리하십시오. 그래서 공급받는 하나님의 능력 가지고 승리하십시오. 여기서 공급받는 예배 가운데 공급받는 하나님의 위로를 가지고 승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멈춤은 새로운 기회를 제공합니다. 멈춤은 새로운 기회, 내 인생의 new 패러다임을 살 수 있는 아주 절호의 찬스를 우리에게 허락하는 것이 바로 멈춤이라는 시간이에요. 여러분, 아브라함이요, 되게 안정된 본토 친척 아비집, 주변 사람들 다 인정받고 푸근하고 사랑받는 그 관계를 하나님께서 멈춰버리고, 갑자기, 이건 뭐 멈춤이라는 의미가 꼭 발걸음이 멈춘 고정된 것이 아니라 그런 안정된 삶의 패턴을 멈추시고 되게 막 도전적이고 되게 불안하고 아무것도 보장돼 있지 않은 가나안이라는 모험을 떠나게 하셨을 때, 그 인생의 모든 것이 관계가 멈춰지고 익숙함이 멈춰지고 안정됨이 멈춰졌을 때, 그가 지금껏 누려오던 그런 그 이전의 축복 너머에 새로운 어마어마한 축복, 믿음의 조상으로서의 위를 누리며 천하자손 만대를 엄청난 축복의 길로 인도하는 그 통로로서의 역할을 감당했던 것처럼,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의 멈춤이 때로는요, 새로운 패러다임, 완전히 new 패러다임, 내 삶에 지금껏 경험하지 못했던 엄청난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하는 기회를 제공할 수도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삭도 그래요. 멈추었어요. 와, 난 달려가야 살 것 같은데, 애굽으로 곧장 발걸음 재촉해 가야, 거기에 가야 살 것 같은데, 하나님 그 발걸음을 멈추게 하시더니 그랄 땅에 멈췄을 때, 그가 오늘 보니까 아까 자 백 배의 축복을 얻을 그 장면 십이 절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시작. 이삭이, 자 여기서 중요해. 그 이삭이 그 땅에서 뭐야? 농사를 했대요. 이전까지 아버지 아브라함 때부터 이삭은 유목, 목축, 축산업을 기반으로 해서 다른 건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이때 비로소 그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농사라는 것도 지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도 백 배의 축복을 얻음으로 인하여 그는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 아이템이 문제가 아니구나. 내가 소를 기를까, 양을 기를까, 염소를 기를까, 젖양을 기를까, 털양을 기를까, 뭐 이런 아이템의 문제가 아니라 자신감을 얻는 거예요. 하나님 함께 계시니, 할렐루야, 하나님 함께 계시니 나는 어디 가나 무엇을 해도 승리하리라. 마지막으로 멈춤은 진정한 소중한 가치를 보게 하는 축복의 시간입니다.
빨리 달릴 땐 보이지 않아요. 인생 미친 듯이 무언가를 애굽을 쫓을 때는 보이지 않아요. 비로소 멈췄을 때 보이는 게 있어요. 그게 귀한 거예요. 제가 한번 전주 쪽에 집회를 가다가 중간에 차가 한번 어, 문제가 있어서 멈춘 적이 있어요. 제가 그 길을 음, 진짜 수십 번을 왕래했던 그 길, 항상 집회 시간에 쫓기고 커튼을 내려놓고 뒤에서 이제 잠을 청하면서 다녔던, 수십 번을 왕복했던 그 길가에 차를 세워놓고 차를 정비하는데 어, 주변을 돌아봤는데 너무 멋있는 거예요. 진짜 난 그렇게 아름다운 곳인 줄 몰랐어. 내가 맨날 지나다니던 그곳이. 오늘 우리 삶 가운데 정말 인류가 지난번에도 설교했지만 편안해졌는데 미치도록 발전을 이루고 뭔가를 개발하고 열심히 살아서 편안해졌는데 평안함은 잃어버린 시대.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로 미치듯이 열심히 바쁘게 살면서 놓쳤던 진정한 소중한 가치들, 멈췄을 때 그 소소한 진정한 행복과 가치들이 보이지 않던가요? 오늘 그가 멈춤으로 인해서 볼 수 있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애굽으로 빨리 가야 돼. 하나님, 애굽으로 가는 길을 형통케 해주시고, 우린 기도를 그렇게 해요. 이 발걸음을 지치지 않게 하시고 빨리 애굽 가서 살게 해주십시오. 근데 하나님은 멈춰라. 그러면서 자, 우리 본문의 말씀 다시 한번 읽을게요. 삼 절부터 읽으실까요? 자, 아, 이 절부터 읽어볼게요. 자, 이 절 시작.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한 땅에 거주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아멘. 미친 듯이 애굽을 향했던 내 발걸음과 마음의 관심이 애굽에 쏟아져 어떻게든 내 가정 살리고 내 권속들 살리려고 내 양과 육축들 이 흉년 가운데 살리려고 바쁜 발걸음 재촉하며 살았던 우리 인생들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멈추라 하시는 거예요. 멈추니까 보이는 거예요. 네가 지금까지 그렇게 열심으로 산 그 발걸음이 너를 살게 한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그 결국은 네 아버지 아브라함이 내 명령과 말씀과 법도와 규례와 율례를 잘 지켰기 때문에 내가 네 아버지에게 맹세했던 대로, 내가 네 아버지에게 약속했던 대로 너를 이곳에서도 복줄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그가 깨닫게 된 거예요.
아, 내 노력과 열심히 오늘의 나를 있게 한 것이 아니라 내가 잘나서, 내가 수고해서, 내가 열심히 뭔가 준비해서 오늘도 은혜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오늘도 영향력이 확대된 것이 아니라, 내가 열심히 살아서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약속 때문에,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디서 멈추어진 이곳에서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실 수 있지, 내가 열심히만 달려가고 미친 듯이 뛰어야만 주시는 복이 아니란 걸 그가 깨닫게 되고, 난생 처음 지어본 농사에서도 복을 주신 그 하나님 가운데 파놓은 우물마다, 메어놓은 우물마다 팔 대 우물이 터지는 그 역사 가운데 과연 내가 하나님만 붙들면 되는구나를, 진짜 중요한 가치를 그 바쁨과 분주함 속에 진짜 놓칠 뻔했던 그 가치를 오늘도 그 하나님의 손을, 그 능력의 팔을 그는 그 멈춤 속에서 붙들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거예요. 이거 오늘 우리 이 멈춤 속에서 우리가 붙잡아야 될, 우리가 확실하고 또 또 또 또렷이 봐야 될 게 무엇입니까? 바로 나를 살리시고 나를 책임지시는 그 하나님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만나야죠. 그 하나님을 만나야죠. 여러분, 이 한국교회가 이 멈춤 속에 들어야 할 하나님의 음성이 무엇일까요? 지금껏 멈추지 않고 이어지는 한국교회 부흥과 이 풍요함이 절대로 우리들의 잘나서가 아니고 우리들의 어떤 프로그램 시스템과 어떤 교육 프로그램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고 또 하나님의 돌보심과 함께 하심과 또 하나님의 우리에게 약속하신 바 그 열매들을 우리가 따먹은 거지, 이것이 우리의 노력, 우리의 자랑거리가 아니었다는 거. 또 이삭의 아브라함처럼 우리 믿음의 선배님들이 그간 순수하고 순결하게 그 믿음의 땅을 갖고 오며 또 기갈하며 오늘도 그곳에 뿌렸던 그 기도의 눈물과 헌신과 희생의 핏방울들이 오늘도 열매 맺어 우리가 그것을 따먹었던 거지, 절대 우리의 노력과 오늘도 우리의 프로그램 시스템과 이 제도, 이 멋진 건물들이 진짜 본질이 아니었다는 걸 좀 깨달으라는 거예요. 걷다 우리가 어느 순간 익숙해졌, 소홀히 여기고 있었던, 아니 이제 이러면 누구도 인정하지 않을 거니까, 아무도 자기가 소홀히 여겼다고 인정하지 않을 테니까 좋아, 너무너무 무감각해지고 습관처럼 형식적으로 드려왔던 예배와 기도와 찬양이 얼마나 극적이고 감동적이며 감사하고 행복한 시간인 줄 우리가 깨닫고 진정한 은혜를 갈망하고 그 감격에 사무치는 그 진정한 예배를 이제 이 시간, 이 멈춤을 통해 회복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이제 멈춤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뜻하시는 선한 방향으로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신앙생활과 모든 기도와 우리의 모든 우리의 신앙 모든 활동 활동들이 회복되고 다시 재건되고 다시 세워지고 일어나야 한다는 말입니다. 언제? 이 멈춤의 시간에 말입니다. 예수님도 그 분주한 사역을 때로는 멈추시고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하나님과 독대하셨고요. 또 믿음의 귀한 선배님들도 항상 그런 멈춤의 시간을 통해 가장 중요한, 놓치면 안 된 가장 본질적인 하나님을 붙듦에 최선을 다했던 거 우리가 기억하시고, 이번 멈춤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붙들고 진정한 멈춤의 유익을, 그 멈춤의 아름다움을 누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제가 생각해보니 제 목회 인생도 하나님께서 멈춤의 연속이더라고요. 몇 가지만 설교 준비하면서 생각해보니 처음에는 박사학위의 멈춤 있었어요. 저는 학위에 대한 욕심이 많으니까 막 학위를 시작하고 한 학기 했는데 하나님 멈춰 라는 사인을 기도 중에 주시더라고요. 그날 제 곁에 계셨던 분들 많이 알 거예요. 얼마나 제가 울었는지. 근데 하나님께서 네가 스스로 높이지 말고 하나님께서 높여주신다. 그래서 다 포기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진짜로 그 다음 해부터 이렇게 저를 높여주셔서 결국 우리 교단 총회신학교 대학원 일 호 박사로, 명예 박사로 세워주시더라고요. 거다가 하나님 내가 구하지도 않았던 이 수많은 영향을 주셔서 마음껏 설교하고 마음껏 집회하고 마음껏 방송하고 마음껏 집필하고 마음껏 강의할 수 있는 자로 저를 세워주셨어요. 때로는 성전 건축도 그래요. 오늘 기도 중에 멈춰, 음, 너 나를 위해서 골리앗은 얼마든지 쓰러뜨릴 수 있는 건 이제 인정하시는데 너 나를 위해 더 작아질 수도 있겠니? 제가 한번 설교하면서 울었던 적 있죠. 나를 위해 더 작아질 수 있겠니? 그래서 파송식도 했고요. 교인들을 내보내기도 했고 교회를 더 축소해서 짓기도 했어요. 때로는 하나님께 멈추라 할 때 멈출 수 있는 것, 이것이 오히려 골리앗에게 뛰쳐나가 싸워 승리하는 것보다 더 큰 용기일 수도 있어요. 멈춤을 두려워하지도 맙시다. 그리고 멈춤을 오늘도 불순종하지도 맙시다. 그 멈춤을 통해 이루실 더 아름다운 축복을 기대하며 그 아름다움, 멈춤의 아름다움을 즐기실 수 있는 우리 한국교회, 조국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